내가 오 년 이 하락기를 건져야겠다. 월세를 돌려야겠다.
음.
왜?
음.
월세가 좀 받쳐주기 시작하니까.
음. 제가 그 교수님 영상 같은 거 보니까 상승한다, 하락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는 와중에 교수님은 약간 좀 하락을 할 거라고 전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이 하락할 것 같다는 어떤 그 전망의 원인이나 근거를 좀 뭘로 보시는지.
아, 근거요. 이 수요 공급에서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감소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거래량 감소, 요새 절벽 얘기 많이 들으셨죠?
네.
일단 그걸로 나타났고, 그 다음에 이제 주택 가격의 적정성.
네. 네.
적정성을 따질 때 우리가 디에스알 우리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네.
디에스알이라는 게 자기 소득의 몇 프로인데 오십 퍼센트가 집값 원리금 상환에 투입이 된다는 건 생활이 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네네.
그래서 전 세계가 항상 마진으로 한 사십오에서 오십을 보는데 대한민국이 지금 거기에 지금 가까이 갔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거래량은 줄고 미분양은 증가하고 전세 가격이 하락하고 이런 현상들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부동산은 하락하는 게 그동안 전통적으로 시장에 증명돼 왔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 나타나는 시장 상황이 똑같습니다.
네. 네.
근데 그 현상이 작년 가을부터 저는 포착이 됐고 원래 한 이십삼 년으로 봤는데 그 주택가격 부담지수라는 것이 이제 디에스알로 연관되잖아요.
네. 네. 음.
서울이 지금 이백삼을 넘어섰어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 겁니다.
음. 네.
그럼 다 버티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역으로 말하면 물론 평균적인 개념이지만.
음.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사전 청약이라는 얘기 삼 기 신도시가 연결되잖아요.
네.
사람들 심리가 그 데이터상도 있지만 심리적인 요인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아이작 뉴턴이 말씀하시기를 자기가 천체 계산하고 이런 건 다 해도 인간의 광기는 도저히 계산을 못하겠다고 한 것처럼, 네, 실제로 그랬잖아요.
네. <laughs> 주식 실패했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고점에 왔다는 신호들을 느끼는 것이 뭐냐. 사람들이 지금 관망이 아니라 지금 외면한 수준이거든요.
음.
그럼 외면을 왜 할까 보면 일단 자기 소득 수준에 맞춰서 볼 때 우리가 유효수요라는 개념을 보면 지금 정확히 하면 오십 퍼센트 좀 넘게 무주택자가 있는데요.
아. 네.
그분들의 소득 분포를 보면 칠십 퍼센트가 월 오백 이하입니다.
네. 어, 무주택자의 칠십 퍼센트가 월 오백 이하의 가정이다.
네, 그것과 네, 주택가격을 평균 가격을 계산해 보면 우리가 자본 환원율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 음.
거래가 일어날 수 있는 적정 범위 내의 주택가격이면 거래가 일어나는데 그걸 넘어선 거예요.
네네. 네.
그동안은 대출과 아까 말씀드린 인간의 광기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시너지 효과가 났었는데 지금은 이제 경제위기가 다가오면서 제정신을 차렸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고 돌아보니 어, 좀 과도하고 모든 데이터들 중에 좋은 데이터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음. 네.
여기서 상승하거나 유지된다라고 얘기하면 비정상적인 판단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이걸 봤을 때 그나마 삼월 초만 해도 남아있던 게 대선 이슈하고 그다음에 전세 대란 이슈였는데 전세 가격도 계산을 해보니 이 월세가 더 훨씬 이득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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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애초에 아, 이거 월세로 가기 때문에 전세 대란이 날 일이 없다. 근데 만약에 금리까지 가중되면 시장은 완전히 꺾인다라고 저는 이제 확신이 들었던 거죠.
어. 네. 어.
근데 미국이 또 빅 자이언트를 밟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점점 확신이 확증이 돼가는 거죠.
아. 그러면 지금 거래량이 어쨌든 완전히 지금 낮은 상태잖아요.
대한민국 역사상 최저입니다.
어, 그러면 이렇, 그럼 이렇게까지 낮은 게 사실 금융위기 때도 그렇고 뭐 이게 위기 상황들도 있었는데 그때보다도 이렇게 낮은 원인은 그럼 뭔가요?
갱신입니다, 갱신. 네. 근데 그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아, 주택가격 부담률이 이미 넘어섰고 자꾸 디에스알, 디에스알 얘기하시잖아요.
음. 네. 네.
그거는 이제 제가 볼 땐 일시적 이주택자를 활용한 투자하신 분들이나 다주택자분들이 요구하는 상황이고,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내가 집을 살 수 있는 길은 대출밖에 없구나라고 세뇌된 경제 시스템이에요.
음. 음. 네.
근데 대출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 하지 않을까요? 대출이 없으면. 네, 집값이 어떻게 될까요?
아, 대,
영끌하신 이공삼공 세대들을 제가 만나서 삼 분 얘기하면 바로바로 이해하세요.
네. 네.
어, 대출이 없으면 내려가죠. 그 얘기는 뭐예요? 대출이 있으면 집값이 받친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국가의 내부 정치적인 정책적 상황과 달리 들어보신 바젤 쓰리, 아이에프알에스, 나인, 일레븐 뭐 이런 뭐 십삼 여러 가지가 던져오잖아요.
네. 아이에프알에스 뭐, 네.
근데 그거를 내년부터 뭐 필히 올해부터 시작했고 내년부터는 더 타이트해요.
음. 네.
그, 그 와중에 아시겠지만 유동성 커버리지라고 자기자본 커버리지를 두 개를 크게 섹터를 뒀는데, 엠비께서 이천십삼 년도에 스위스 바젤에 가서 사인했잖아요.
음. 네. 음.
바젤 쓰리 협약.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지키겠다는 거고, 아시겠지만 안 지킬 경우에는 은행들의 신용도가 떨어지잖아요.
네. 네.
왜?
네.
국제협약을 어겼으니까. 그러면 콜금리, 자금조달금리가 올라가면 금리가 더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은행에서는 지킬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정부가 뭐라 그래도.
음.
근데 정부에서 뭐 디에스알 푸는 어떤 언론 보도가 여러 개 있었지만 결국 못 푼 이유가 국제 룰을 어겨서 신용도를 떨어뜨려서 더 위기를 맞이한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여러 가지 립 서비스로 돌려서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디에스알이 젊은 세대들에 대해서 미래소득을 가중해가지고 신 디에스알 적용한다는 그게 오십 퍼센트거든요, 마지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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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선에서 제가 주택가격하고 우리 이제 현재 소득 분포들이 살 수 있는 여력을 계산해 보니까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이건 무조건 내려가야 된다 판단한 거죠.
그러니까 소득이 더 올라가지 않는 한 지금의 가격대는 지금 한계에 와 있다라고.
네, 네. 어, 이미 임계점을 저는 작년 가을에 느꼈어요, 사실.
음. 아, 그러면은 요즘에 사실 뭐 집값이 막 몇 억이 떨어졌다 이런 동네들도 막 기사에 막 뜨지만 또 반대로 또 뭐 몇 억이 올랐다 막 이런 기사들도 막 뜬단 말이죠.
네. 예, 그렇죠. 네.
근데 뭐 신고가 뜬 단지들도 있고 뭐 저가 떨어지는 데도 있는데 그러면은 그런 데들은 상대적으로 소득이 좀 더 여유 있는 분들이 살 수 있는 데라서 그런 건가요?
네. 일단 서초구는 특별한 희소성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시장에서.
음.
왜냐하면 서초구는 아시는 바와 같이 법원이 있고 대한민국의 어떤 지금 흐름을 보셔도 뭐 정치적인 얘기를 부동산을 하고 싶진 않지만 부동산은 정치하고 밀-, 밀접합니다.
네. 네. 네.
정책도 그렇고. 근데 이제 서초동의 변호사분들이나 뭐 법관분들이나 다 모여 살고 있고, 또 그리고 신분 상승을 위한 사람들은 다, 다 모이고 있는 동네잖아요.
네. 네.
심하게 얘기하면 로또 맞은 사람이 만약에 돈이 남으면 어디에 집을 살까요?
음. 뭐 제일 좋은 동네 살려고 할 거 아니에요.
무의식적으로 서초동 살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수요가 존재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신고가의 의미가 없는 동네입니다, 사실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되는 건이 적어요.
네.
서초동이 버티는데. 지금 이십오 개 군데 서울에 이십사 개구가 하락입니다.
네. 네.
그리고 강남 송파가 버티다가 한 두 달 전부터 육 주째, 팔 주째 하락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면 그 흐름에 우리가 시계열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하락 상승 조정 이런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통계나 여러 가지 상황에서 보시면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추세를 이어가면 이건 추세선이 형성됐다 그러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럼 지속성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특별한 외생 변수가 없는 한.
음.
그런 걸 감안하면은 아, 하락 조정 위로 갔다라고 우리가 판단하는데 서초는 버텨요.
네.
버티는 이유는 거래는 없지만 정말 필요해서 사는 분들과 제가 말씀드린 특별한 분들이 살 수 있는 대상이라는 거죠.
네. 네. 음.
희소성이 인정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음. 거기는 경제적인 논리가 통하지 않는다. 그냥 사고 싶으니까 사는 거다.
어, 약간 예외적인 지역이라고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겠죠.
음.
미국의 비버리 힐스처럼.
어.
그죠?
네.
근데 그거를 가지고 전체 시장의 평균의 형태에서 지금 우리 대표님 말씀처럼 여긴 신고가 나오고 그 대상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대상은 정상적인 가격 범위. 사실 강남만 빼도 지금 주택 가격이 너무 많이 내려갔거든요.
네.
근데 그 강남 삼 구가 내려가는 폭이 적다 보니까 지금 유지하고 있잖아요.
음.
서울의 어떤 주택가격 지수표에서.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같이 봐주셔야지. 게다가 이제 결정적인 게 뭐냐면 서초구에서 이 얘기 들으시면 좀 놀라시겠지만 서울에 매일 거래되는 아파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제가 아파트만 말씀드리면 아파트가 서초구에서 만약에 하루에 백 개 거래됐으면 열 개에서 열다섯 개만 상승입니다.
네. 네.
팔십에서 팔십오 개가 하락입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 대한민국의 통계가 아이러니한 것이 표본이라고 아시잖아요.
네. 네.
표본의 개념이 삼백 세대 이상 또 어떤 데는 오백 세대 이상 자의적으로 기관들이 정해요.
음. 네.
지금 한 번도 그걸 오픈한 데가 없습니다. 그죠?
어.
대단지 위주, 좋은 아파트 위주가 일 번이고 그 다음 레벨을 나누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서초동에서 이백 세대면 되게 좋은 겁니다.
네. 음. 네. 음.
그건 통계 안 들어가요.
네.
근데 그런 아파트들은 지금 쭉쭉 빠지고 있어요. 또 이런 뭐 묘한 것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주째 영 점 영이거든요. 서초가.
네.
계속 둔화되다가 이십사 개국은 다 하락했는데 서초만 남았어요.
네. 네.
서초도 전세가 하락했습니다. 드디어.
음.
서초가 그동안 버티다가.
네.
그러면 전세가 하락은 뭐 우리 시청자분도 아시겠지만 매매 가격 하락의 전조현상인데 서초동의 전세가 하락이 앞으로 삼, 사 주 이어진다.
음. 네.
그럼 이제 매매가 하락으로 넘어올 수 있다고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서초동의 지표에서 영 점 영영이라는 수치에 대해서 여러분들 영 점 영영 퍼센트라는 게 몇 프로입니까 도대체?
네.
웃긴데 이게 평균의 개념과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데 부동산에서는 예를 들어 삼 주 만약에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영 점 삼 주 다 영으로 안 뜹니다.
네. 네. 네.
그 뒷자리 다 절사를 해요.
네.
그럼 그럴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확인 중입니다.
음.
왜 안 쓰냐?
네.
추세를 알게끔 써줘야 되지 않냐?
네.
제 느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영 점 영영이다.
서초동도 저는 꺾였다고 봐요, 이미.
음.
그런데 보이지 않는 뭐 통계 사소한 조작?
네. 네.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추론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통계를 떠나서 일단 거래량이 없어졌잖아요.
음. 네.
근데 매물은 몇천 개입니다. 그럼 당연히 하락으로 더 방향성이 정해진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월세가 상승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것이 현명한 거죠.
그래서 그 전세는 지금 막 금리가 막 급등하니까 같이 변동으로 옮기는데 그 월세는 어쨌든 계약해 놓으면 뭐 사실상 고정금리처럼 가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렇죠. 아시죠.
그래서 지금 월세 쪽이 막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럼 이거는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게?
네. 너무 좋은 현상이죠. 경제 논리를 정확히 파악한 수요자들이 현명한 판단을 하는 것이.
어, 어떤 의미로? 네.
예를 들면 서울하고 경기 일대 수도권 아파트에 대해서요.
음. 네.
전세 대출의 비율이 서울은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대출받았다.
네네. 네.
네.
아파트 전세 들어가신 분들이.
전세에서는.
경기도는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웬만하면 받았다는 거네요.
다 받았죠. 이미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어. 네.
대출 막 좋을 때니까.
또 전세자금 대출도 저리로도 잘 빌려주, 빌렸으니까.
저리였잖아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받았어요.
네.
받았을 때 보통 분들이 계산할 때 어떻게 들어갈까요? 아, 내가 생활하는 소득 수준 빼고 감내할 수 있는 선에서 다 들어가신 거예요.
음. 그렇겠죠.
그죠?
네.
근데 그게 금액이 지금 두 배가 넘잖아요. 지금 금리가.
네. 금리가 올랐죠.
그때보다 두 배, 이 점 이오, 이 퍼센트에서 지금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대거든요. 두 배 됐잖아요.
음. 네.
그럼 우리가 생각하실 게 팔억짜리로 가정할게요.
음.
사억이면 이 퍼센트 팔십만 원만 냈으면 됐어요.
음.
근데 백육십만 원 내야 되잖아요, 지금은.
그렇죠. 네.
그러면 애기 있는 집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생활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디로 가겠어요?
좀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내려가려고 보는데 딱 보니까 어, 아파트 월세를, 월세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월세를 알아보니까 계산하니까 더 싼 거예요.
네.
왜 더 쌌냐면 이 강남 지역에 지금 자본환원율상 아파트 칠억에서 십오억 사이에 자본환원율이 한 혹자들은 뭐 삼 퍼센트 된다고 떠드는데, 네네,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일 점 칠에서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음. 네. 그 수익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십오억 넘어가면.
네.
그러니까 월세가 더 싸다는 얘기죠. 근데 전세금리 지금 사 퍼센트잖아요.
네.
그럼 당연히 글로 가야죠. 그러니까 전세 물량이 빠지니까 월세 물량으로 넘어가잖아요.
음.
넘어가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지금 하락하는 게 그 이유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걸 갖다가 기자분들이 초반에 올 초였던 것 같아요.
네.
그 현상이 초부터 시작됐는데 뭐 어떤 신문들은 월세 난민 뭐 이런 단어를 써가지고 제가 대놓고 기레기라고 그랬습니다.
음. 네. 아.
떳떳하게.
왜 어떤 의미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답이 나오잖아요.
네.
정상적인 사람이면 전세 대출 금리를 받아서 전세 그 값을 유지할 이유가 없어요.
네.
왜?
네.
똑같은 물건이 옆에 월세로 있는데 더 저렴해.
음. 네.
네.
그러면은 그 월세가 이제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데 계속 전세로 갈 분들이 월세로 오는 거니까 그 월세 물량은 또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계약이 돼버리면.
어, 네, 근데 묘하게 줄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매매 물건이 계속 늘어나는데 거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금의 어떤 문제가 생긴 분들이 이걸 전세로 돌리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육만 오천 개가 한 두 달 전이었어요.
네.
서울의 아파트 매물이, 매매 물량이.
네.
근데 한 달 반 사이에 육만 한 천오백 개로 줄었습니다.
음.
한 달 반 사이에.
매물이 줄었다고요?
네네.
네.
사천 개가 줄었는데 전세 물건이 한 삼, 사천 개 늘고 월세 물건이 한 이, 삼천 개 늘었어요.
네. 어. 네.
더 늘었어요. 그래서 전세, 월세, 그 매매 물건 총량은 서울은 지금 아파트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네. 음.
쉽게 말하면.
음. 네. 아, 매매가 준 거 대비 이제 전세 월세가 늘었다는 거죠?
주, 그러니까 매매를 줄이고 싶어서 줄인 게 아니고 물량이.
네. 안 팔리니까.
기사가 또 이렇게 나와요.
네.
아, 매매 물량 줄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네.
전혀 아닙니다.
음.
제가 시장을 가보면 매매가 안 되니까 요즘 아시겠지만 매매하려면은 그 주택, 뭐 일주택자나 뭐 주택 처분 조건부로 뭐 담보대출 받고 이런 조항 때문에 비워놓고 있는 집들이 꽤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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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남이든 강북이든.
음.
근데 그것들 매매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전세 돌리는 거예요.
그냥 우선 전세로 놔놓고.
어, 그랬다가 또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아요. 몇 번을 그랬어요.
네.
세네 번.
네, 네.
발표 때마다.
음.
정부가 정책을 발표할 때마다 줄였다 제자리 왔다 줄였다.
네. 네.
왜? 둘 다 다 안 되는 거예요. 둘 다 다.
음. 네.
그러니까 시장이 진짜 안 좋은 상태라고 좀 판단이 드는 거고, 월세는 줄 것 같은데 또 나와요.
음.
왜 나오냐?
네.
둘 다 다 안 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아, 월세라도 받아야겠구나. 이거는 이제 조금 여유가 있는 자산가들이겠죠.
네.
아, 됐다.
음.
이번에 포기하고 내가 오 년 이 하락기를 건너야겠다.
음.
월세를 돌려야겠다.
음.
왜?
음.
월세가 좀 받쳐주기 시작하니까.
음. 어차피 전세 줘봐야 뭐 크게 뭐 투자할 데도 없고 뭐 이런 건가요?
시세 차익을 노린 게 전세고 월세는 임대료 수익을 노린 건데 두 개를 다 노린 건데 그게 균형점에서 지금 미스매치가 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조정 겹치면서 지금 균형점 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월세 지금 전환율 따지면 한 삼 점 육 퍼센트 나오는데 은행 맡겨도 삼 퍼센트 나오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거기서 지금, 지금 이게 이제 혼재된 상태죠, 지금.
음.
근데 여기서 주택가격이 내려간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돼요?
네.
새로운 어떤 균형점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과정이 지나고 나면 제 생각에 내년 봄, 여름 그 사이에는 월세하고 전세하고 약간 맞춰지는 비용 부담이 있어서 수요자들이 접근할 수 있는 수준으로 결국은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월세는 조금 올라오면서 만나겠죠.
네. 음. 네. 네. 네.
그 점이 나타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에 이 수익률이라는 거는 매매가가 내려가든지 월세가 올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로 해서 맞춰줘야 되는데 우선은 매매가 내려가면서 수익률이 어느 정도 좀 맞춰질 것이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확률상 맞춰질 것 같다고 저는 보고 있죠. 예, 예.
아, 공급 대책이 아마 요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 이백오십만 호 뭐 아마 뭐 내용은 뭐 거의 뭐 예측하는 거 수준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좀 하세요?
아, 네, 네. 네네. 네네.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일단 아시겠지만 삼 기 신도시와 이 차 신도시의 공공택지들 남은 것들 그런 것하고 유휴부지들하고 하면 백이십칠만 원은 거의 확정적입니다.
네.
일단 확정적인데 나머지는 아시겠지만 재개발 재건축이 한 사십만 원고 또 도심공공이 한 사십만 원 이래가지고 이 합하면 한 이백, 이백십만, 이십만, 십칠만 원 정도 돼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백십이만 원 여기서 나온 건데 도심공공하고 재건축 재개발은 유동적이지 않습니까?
네.
왜?
뭐.
지금 삼 기 신도시나 공공택지는 국가의 의지만 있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백이십칠만 원은 나머지는 토지 소유자들이 호응을 안 하면 할 수 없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유동적인 물량이에요.
네. 뭐 의지의 표현이지 된다는 건 보장은 없죠.
전혀 보장이 없죠.
네.
근데 정부가 이제 당근을 정확하게 주고 공익적 요소도 동시에 잘 살린다라면 기가 막히게 진도가 나가겠지만 제가 볼 때 현 정부에서는 그걸 딱 적정 수준에서 이걸 조율하지 공격적으로 서민들을 위해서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네. 네.
이거를 하면은 일단 여러 가지 법적인 조항도 많이 고쳐야 되고요.
음. 네.
일단 재건축 재개발이나 도시공공은 수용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겠죠.
택지하고 틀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재결하고 소송하고 이런 과정이 있는데 매도 청구 소송하고 그 시간이나 비용과 국민적 어떤 기회비용 손실을 정부라면, 정상적인 정부라면 계산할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제가 볼 땐 그 자체로도 이, 삼 년 걸릴 것 같아요.
네.
솔직히 디테일하게 정리되는 게.
네. 네.
<laughs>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갈 텐데 그냥 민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민간에 대한 베네핏을 주기로 했잖아요.
네. 네. 네.
그 부분이 조합원들도 만족하고 민간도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면 또 분양가가 올라가요.
네. 그렇겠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서 이거 쉽지 않습니다.
네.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을 하면서 집값을 안정화시키겠다라는 거 자체가 사실 좀 약간 어불성설이잖아요.
어불성설이죠. 네네, 어불성설이죠.
근데 대부분의 정치권에선 그걸 하겠다고 하고 있, 있고 해야만 또 약간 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서 말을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네. 네, 표를 얻긴 얻는데 심하게 얘기하면 사기 수준인 거죠. 제가 볼 때. 예를 들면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음. 네.
일기 신도시가 적정 용적률이 뭐 일단 일산하고 분당은 백육십구, 백팔십으로 좀 사업 수승이 있어요.
음. 네.
그냥 놔뒀다 지금 리모델링으로 하고 있는 건데 노후연수가 차고 나서 재건축을 하도 이백삼십 퍼센트 나오거든요.
네. 네. 음.
삼십오 퍼센트 정도.
네.
조금 잘 지으면 오십 퍼센트도 줘요.
뭐, 네.
뭐 재정비 특별정치법 투표를 위해서 했지만 뭐 이런 비하인드 말씀드리면 설문조사를 정책 위반을 위해 가지고 분당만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왜 분당만 하죠? 분당 용적률이 낮으니까 용적률을 높여야 사업성이 나오는 것인데 백팔십짜리를 갖다 삼백 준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어. 네. 네. 음. 음.
좋았는데 지금 현황을 말씀드리면 지금 분당에서 아 그거 안 하고 그냥 리모델링 할래 이럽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 백팔십에서 삼백으로 하면 백이십 퍼센트가 늘잖아요.
아. 네.
늘어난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는 공공기부한다.
네. 네.
그러니까 그 기부 형태는 젊은 세대들을 위해서 공공분양 임대 이런 거예요.
뭐 주택. 네. 네.
그러면 계산하면 딱 나오잖아요. 백이십 퍼센트니까 육십 퍼센트 늘잖아요.
음. 네.
육십 퍼센트 늘면 백팔십이라 육십 도 하면 얼마야? 이백사십 퍼센트예요.
네.
재건축할 때는 차이 없잖아요.
음.
그죠?
네.
여기서 결정적인 게 뭐냐? 정말 똑똑한 분들이죠.
음.
다 짓고 나면 대지 지분이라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땅. 여기 우리 여기 저 부읽남이니까 다 아실 거예요.
지분은 많이 줄죠. 네. 네.
대지 지분이 그만큼 줄겠죠.
네.
그 계산하면 자기가 백 년 살 건 아니지만 현 시점에서 계산을 해보면 어, 재산의 손실이다 판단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걸 판단한 리모델링 조합들이 아 우리 그냥 리모델링 갈래 이러고 있어요.
네.
그럼 정부 입장에서 한 일기 신도시 섹터가 있는데 어디는 리모델링 <laughs> 이게 가능할까요?
음. 네. 네. 쉽지 않죠.
벌써 어렵죠.
예.
부딪히잖아요. 더 중요한 건 법도 아직 안 됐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난제가 너무 많은 거예요. 최적은 뭐냐? 여지껏 대한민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어떤 도시계획의 역사 속에서 인간이 쾌적하고 제일 좋은 상태의 용적률은 백오십에서 이백이에요.
네. 어.
그걸 맞춰서 뭐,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뭐 에베네저 하우즈부터 유명한 분들이 페리 근린주구 이론 이런 거 가지고 우리 신도시를 지은 거예요.
네. 네.
최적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이 상태에서 새 집이 생기면 되는 거예요. 왜?
음.
기반 시설도 다 거기에 맞춰서 해놨어요.
음.
그거를 가지고 딸랑 십만 원 늘리겠다고 삼십만 원을 뒤집고 도시를 뒤집는 게 정상적인 도시계획인가요?
네. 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차라리 그냥 지원을 해줘서 집을 짓, 이게 낫죠.
네. 음.
쾌적한 주거를 위해서.
네.
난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이백오십만 원 택도 없고 백이십칠만 원에다가 이제 공공택지 중에 용적률을 좀 올리기로 했잖아요.
네. 네.
역세권에 오백 퍼센트 콤팩트 시티.
네. 음.
그게 이제 계산하면 그게 한 이십만 원 잘하면 그러면 백사십에서 백오십만 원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당장 어떤 공급에서의 해결은 없는 거겠네요. 실물 공급에 대해서는.
전혀 국민한테 도움이 되는 형태의 공급은 아니죠.
네. 거기다 오히려 또 괜히 재건축한다고 또 멸실되고 막 이러면 더 오히려 문제일 수도 있는데.
차라리 그렇죠. 그러면 이주를 하고 순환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물량이 나오는 시기는 십오 년, 이십 년 뒤인데 그 사이에 삼 기 신도시 물량 나오잖아요.
네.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나중에.
네.
다 지어놓고 시장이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재하죠, 사실.
음.
지금 공급되는 것 중에 삼 기 신도시 삼사십만 하고 제가 조사해 보니까 이 차 공공택지들 계산하니까
음. 아, 한 언제쯤 입주가 된다고?
이번 정부가 의지가 있으면요, 이십오 년부터 입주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 정도?
왜냐하면 아파트 짓는 시간은 이 년 반에서 삼 년이거든요.
네. 네.
기반시설은 좀 늦게 들어오겠지만 그 입주만 딱 순수하게 따진다 그러면은 지금 이십이 년에 지금 사전청약 한 현장들 중에 토지 보상이 백 퍼센트 끝난 데가 한 두, 두 군데 있습니다.
네. 네. 네.
택지가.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천이십칠 년 이렇게 요번에 발표할 때 나오면 역풍이 불겠죠?
음. 네. 음.
아, 빨리 해봤자 칠 년, 십 년 걸린다고 얘기하신 분들의 전문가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토지 보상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였어요.
네.
이명박 정부 때 이제 그 십 년, 십이 년이 걸렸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토지 보상 제도가 딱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입체 환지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음. 네.
여러 가지 방식을 요-, 요번에 이제 투트랙 전략을 썼는데요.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음.
지금 발표한 지 일, 이 년 만에 대한민국 역사상 토지 보상이 백 퍼센트 된 거는 처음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도 발전한 거죠. 엘에이치나 이쪽도.
네.
그래서 토지 보상 속도가 빨라요. 일단 빠르고 그 부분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 아, 이거는 생각보다 빨리 될 수 있구나를 이미 발표할 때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사전청약을 권유하는 입장이고, 그 물량들을 늦춘다고 해서 사전청약에 당첨된 분들이 집을 살까요?
네. 음. 네. 음. 음.
아니죠. 더 혼란스러워질 수 있는 시기를 정부가 조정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전문가들이 저뿐이 아니라 다 계신 분들이 계산해 보시면 아, 암만 늦어도 육, 칠 년을 해야 된다.
네. 음.
빨리 하려면 오 년이지만 오 년 뒤부터는 입주예요.
네.
암만 늦어도 제가 볼 때는 어떤 건 입주가 시작되는 거예요.
음. 네.
제가 볼 때.
네.
그럼 그때부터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될까요?
음. 그럼 이제는 본격적으로 앞으로 물량이 한 삼십만 개가 이제 기다리고 있으니까.
근데 사 차 에이아이 아파트예요.
음.
여러분들이 삼 기 신도시 주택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은 게, 물론 서울 안은 아니고 수도권이지만 뭐 삼 기 신도시 입주 좋잖아요.
음. 네. 네.
그 아파트들의 형태와 자족도시 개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상 못하는 수준의 A급들이 나올 거예요.
음. 음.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일단 뭐 원패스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쓰레기가 없는 도시니까 바닥에 한번 살아보면 딴 데 못 삽니다.
네. 네. 음.
지금 이 기 신도시 중에 예전엔 스마트 유비쿼터스 시티 이거였고 지금 스마트 시티로 바뀌었는데 거기 사신 분들은 서울 오면 지립니다.
네. 네.
지저분한 동네예요, 서울이. 아, 미안한 얘기인데 살아보면 너무 좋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하긴 신도시에 살아보면 좋아요. 아, 좋긴 좋죠.
그러니까 쾌적하고 다만 출퇴근할 때 힘들죠.
음. 네.
그걸 감수하고 가성비를 따져보니 그래서 사시는 거고, 그런 부분을 감안할 때 앞으로 젊은 세대들이 과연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네. 네. 음. 네.
그럼 제가 볼 땐 신도시가 나름 경쟁력이 있거든요.
아.
어, 삼 기 신도시는 백 퍼센트 경쟁력이 있고 이 기 공공택지들도 좀 따라서 좀 업그레이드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그 와중에 이제 커뮤니티하고 돌봄센터가 있잖아요.
음. 네.
돌봄이 얼마나 큰지는 아시잖아요.
네.
근데 여기 삼 기 신도시 다 기본이거든요.
네.
여기는 이미 다 세팅이 된 거예요. 완벽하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해보면 어, 경쟁력이 좀 있지 않나요?
아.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주택가격이 예전처럼 지금 같은 불장이 나기는 쉽지 않겠다라고 보는 거죠.
음. 아.
그때부터는 제가 볼 때.
네. 그러면 교수님 얘기로는 지금 이십육 년, 칠 년 정도쯤 되면 어쨌든 입주니까 그러면 입주가 된다는 거 가정하면 워-, 요즘엔 워낙 정보가 빨라져서 입주 되면 그때부터 체감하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입주 되겠네 싶으면은 그 전에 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 그 이, 삼 년 전부터 벌써 오죠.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제는 사실상 좀 회복되긴 좀 어렵다.
제 계산 방식으로 해보면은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할 거고, 사 년 정도 되면 이제 금리가, 물가가 잡히면 그래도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유지할 것 같아요.
네. 음, 이십삼 년부터는. 네. 네.
제 생각에.
음.
아무 올라가도 내려가도 거긴 유지할 것 같은데, 경제가 또 위기가 되면 또 더 내려가겠죠.
네. 네. 또 내릴 수도 있고.
풀려고. 근데 그 형태의 저금리 상태가 제가 볼 땐 최악인 거죠.
네. 어.
왜냐하면 이전의 저금리는 일시적인 위기를 넘기기 위한 것이었는데, 코로나 이런 것처럼 이거는 일시적인 게 아닌 거예요.
네. 네.
병을 못 고쳤기 때문에 다시 저금리가 한다는 건 심각하다는 얘기죠.
음. 네. 아.
뭐 조지 소로스라든지 다들 이미 유명한 투자자들이 자기 인생에서 제일 큰 위기가 올 거다라고 다 예측하잖아요.
음. 음. 아, 네.
근데 제가 데이터를 봐도 그래요.
사실상 이제 현실적으로 삼 기 신도시 공급도 어쨌든 하기로 했고, 그러면은 공급이 더 더해지면 사실상 이제 계속 하락의 어떤 시그널 더 세질 수밖에 없는 거고.
네, 삼, 사, 오, 육, 육 년도까지 갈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 뒤로는 이제 뭐 떨어지고 나서 뭐 그 다음엔 좀 약간 좀 뭐, 어,
최소. 만약에 팍 꺾기 시작하면. 어, 왜냐하면 사전청약 물량이 전부 소화를 못하니까 가격이 좀 내려오게 되면 그동안 돈을 좀 모았을 거 아니야, 안 사고 그 청약이 안, 당첨이 안 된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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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주택구입부담지수 이게 한 백이십, 삼십 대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 이게 계산을 역으로 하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원리금 상한이 들어가니까 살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또 그때 되면 또 살 수 있으니까.
그때 다시 이제 조금 정, 균형을 잡고 회복세로 돌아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죠.
음. 음. 아.
이십에서 삼십 세대가 오 년 지나면 스물다섯이 서른, 뭐, 서른다섯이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인구 피라미드 보시면 나오죠, 답이.
음. 네.
피라미드를 보니까 그때 좀 수요가 또 좀 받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육십 년대는 약간 주-, 주식으로 말하면 기술적 반등.
음. 아, <laughs> 기술적 반등밖에 안 된다 그래도.
어, 네.
예.
더 올라갈 여력이 안 되죠. 왜냐하면 그 당시가, 그때까지는 경기 침체 리세션이 유지가 될 테니까 소득이 느는 중에 한계죠.
아. 네. 네. 음.
한계죠. 다만 이거 정책적인 변화는 있어요.
네.
떨어졌을 때 정부에서 박근혜 정부 때처럼 주택임대사업자를 더 강력하게 해주고 양도세 감면제도로 가면 진짜 마지막 불꽃놀이 배팅이 들어가겠죠.
네. 네. 음. 네. 음.
그 뒤에는 이제 삼 기 신도시가 나오니까 시장 상황이 수요 공급에서 좀 어렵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 장에서 좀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으나 그 시기는 지금처럼 유지될 수가 없겠죠.
음. 아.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단순하게 투자를 하셨다가 수익을 환원하기 좋은 시장이 아니고 그때는 정말 머리 뽀개지는 시장이 될 거라고 봐요.
음. 음.
빠져나오려면. 그래서 투자도 좀 보시면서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네.